나만 아는 너의 그 알 수 없는 묘한 표정이, 내게만 해주는 그 비밀스러운 행동이, 나의 the plan, sign and stress, chocolate want it, yeah. 또 다른 생각을 해, 새로운 plan. 네 마음엔 나라는 기억이 더해지길 미소 띠며 상상하곤 해. 또 마음이 널 불러내. 거부할 수 없는 이 감정을 알까. I'm so fine. 숨 쉬는 듯해. 또 반복되는 지루한 하루가 새로워져. 마치 sunshine 눈이 부셔와 네 웃음 가득해. 밝은 하루를 보낼까 baby. 내게도 새로운 하루를 선물해주고 싶어. 한 번도 나는 느껴본 적 없던 말들로 언젠가 알게 될 걸 난 알아. 지금 내 마음의 소리가 들리면 인사해줘. 나를 기다리고 있는 나니까. I'm so fine. 숨 쉬는 듯해. 또 반복되는 지루한 하루가 새로워져. 마치 sunshine 눈이 부셔와
와, 벌써 끝났네요, 여러분.
배고파. <laughs>
이제 몇 시지?
메뉴 추천을 받을게요.
제육볶음.
마라탕.
피자.
나 마라탕 못 먹어.
너무 매워.
버거. <laughs> 버거.
음, 똠양꿍도 못 먹는데 밥을 먹지 말라는 뜻인가?
버거.
못 먹는 것만 얘기하네. 제육볶음?
레블리 다 한남동에서 밥 먹고 갈 거예요?
네.
삼계탕 좋다.
어디 갈 거예요?
어디?
비밀이에요.
트윗으로 남겨놔요.
건대? 건대를 왜 가?
트위터로.
비밀이야.
비밀이야?
밥 먹으러
왜?
언니 노래 알려줘.
건대까지 가?
무슨 노래요?
언니가 비밀이라고 했던 거.
아,
아, 음, 제가 영상에서 말한 적 있는데.
뭐?
아, 내 최애곡.
음.
아, 최고.
아, Set Me Free 말고.
맞아. 언니 말한 적 있는데, 영상에서.
어, 저희 이제 포토타임을 가질 것 같아요.
어, 예.
와, 신난다.
신난다.
<laughs>
아, 영혼 좀.
여러분, 가는, 아, 네.
하지 마요.
어, 꽃이 넘었어요.
아니, 머리에 많이 묻었어.
그 꽃이 떨어졌어요. 네. 일단 포토타임을 진행하면 될까요? 네. 그러면 오케이. 포즈 어떻게 할까요?
귀엽게.
오케이.
섹시.
오, <laughs> 오, 오, 준디 섹시 폭발. <laughs>
섹시 디바. 그래도 귀여워요.
서성 섹시해달라면 뭐야? <laughs> 안 섹시해 지금. <laughs> 오,
이거 이뻐.
싸바 싸바. <laughs>
네, 이렇게 저희 첫 Set Me Free 팬사인회가 어, 마무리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
달려주세요.
달려요?
달려주세요.
달려요.
한 바퀴 돌고 와요.
한 바퀴 돌고 오세요 여기. <laughs> 한 바퀴.
갑자기 마무리를
<laughs>
마무리를
달리리
네.
한
향해 가고
가고 있어요.
바퀴 달리기 추천.
있는데
네. 너무 중요해요.
<laughs>
<laughs> 오늘 여러분, 어, 재밌으셨나요?
에이.
뭐가 재밌었죠? 우리 뭐 별로 이제 얘기, 얘기밖에 못 나눈 것 같아서 뭔가 조금 아쉬워요. 팬미팅처럼 뭔가 게임도 하고 좀 뭔가 어, 재밌게 같이 놀, 노는 그런 걸 또 하고 싶은데 저희가 한번 어, 아직 회사에는 안 얘기해봤는데 지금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
맞아. 무대도 하고 하면 좋은데.
우리 팬미팅 을 한번 꼭 하도록.
네, Set Me Free 팬미팅. 네, 꼭 해야죠.
폴라리스 듣고 있나?
듣고 있나?
듣고 있나? 듣고 있나?
네,
듣고 있나
<laughs>
네, 매니저가 이 말, 이 말을 싫어합니다.
이종명.
지금 표정이 굳었어요. <laughs> 민철 씨, 우리 팬미팅이에요.
아, 오랜만에 미니 앨범 냈는데 당연히 하겠죠.
<laughs> 그럼요.
맞아, 당연히 해야죠.
당연해야죠.
네, 피드백 때도 했는데.
아니면 맞아.
내 말이
맞아, 당연히 해야지.
라이트?
못할 게 뭐가 있겠어요.
아니면 콘서트.
어.
와!
그냥 막, 막 던지는 거야.
미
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
미코나자 미코나자 <laughs> 미코.
헤이트? 네, 감사합니다.
네. 내일부터 또 저희가 일주일 동안 열심히 음악 방송을 할 예정이니 이번 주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, 어, 이번 Set Me Free 활동에는 레블리랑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나 시간들이, 그리고 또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들로 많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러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.
네, 그리고 항상 멀리까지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우리 이번 주에 이제 돌아오는 주에 음악방송이 많이 있습니다, 여러분. 우리 또 만나는 시간 많으니까 저희가 제발 공지 빨리빨리 올리라고 얘기할게요. 네.
아! 소정님만 믿는다. <laughs>
집에 조심히 가요. 밥 안 드신 분은 여기 근처에 뭐 이태원도 있고 한남동도 있고 하니까 밥 챙겨 먹고 다음 주에 공방 올 수 있는 분들은 공방에서 또 만나고 또 이런 자리가 있으면은 다음에는 또, 아, 올 때 질문을 미리 생각해 오기.
예.
그리고 아까 누, 아까 누구였더라? 제가 크게 말하라 그랬는데. 아, 여기 있다.
누구야?
소곤소곤 얘기해가지고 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려가지고 다음부터 크게 말해요. <laughs>
네, 화내고, 화내고 있네요. 네, 그만. <laughs> 네, 여기까지 저희는 하고 내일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마, 내일 뵙는 분, 우리, 우리 같이 만나나요 또? 어, 네.
와, 내일 무대 세 번이나 볼 수 있어요.
어, 맞아요.
특별한 무대 Never Ending Story도 볼 수 있어요. 어, 팬분들 벌써 알고 계시던데? 맞죠?
그래, 알고 있던데?
알고 계, 알고 있었죠?
아, 뭐야. 아유, 자꾸 쳐 째려보니까 깜짝 놀랐네. 네, 내일 또 특별한 무대도 볼 수 있으니까 저희가 열심히 준비해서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.
뭐야.
내일도 좋은 모습으로 우리 조심히 오시고요.
네, 여러분 아프지 말고 감기 조심하고요.
좋은 추억 또 만들어요.
건강이 최고니까 건강 챙겨가면서 우리 모두 다 열심히 활동합시다.
네, 함께해요.
오늘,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 또 함께 할 수 있는 자리에서 또 만나요, 레블리.
감사해요.
고마워요.
감사합니다.
고마워요. 네, 지금까지 레이디스코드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 레이디스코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Love you, love you, love you, love you.
감사합니다.
Bye. 가야 돼?
가지마. 가지마. <laughs>
아무것도 할 수 없게 또 나를 흔들어.